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미국 취업에 대한 내용을 같이 알아보게 될 남광우라고 합니다. 간단히 이제 시작하기 앞서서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현재 미국 변호사고요. 미국 공인회계사고, 지금 이제 지난 10년 넘게 미국에서 미국에 있는 유학생들과 또 한국에 있는 많은 분들의 취업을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의 어떤 내용들은 뭐 경영학이나 경제학, 어떤 있던 상경계 분들에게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는 내용들이 많고요. 뭐 물론 이제 인문계를 다 포함을 합니다. 더불어서 다만 이제 경력이 많이 있으시거나 미국 내에서 또는 미국에서 IT나 뭐 이공계 분야의 분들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기본적인 내용들은 거의 다 비슷하고요. 다만 인더스트리마다 어떤 취업의 루트라든지 취업의 방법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은 조금 그냥 참고하셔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대상 자체는 아마 한국에서 미국으로 취업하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많은 대학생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미국에 있는 유학생이라든지 또는 미국에서 취업하려고 하는 한국에 계신 한 3에서 한 10년차 이내에 경력을 가지신 분들에게 적합한 강의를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아마도 많은 뭐 미국 취업 책들도 있을 거고 뭐 많은 영어 책들도 있고 뭐 많은 동영상들도 있을 텐데 그 어떤 것보다는 미국의 현실을 제대로 반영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릴 거니까는요. 뭐 그래도 지난 10년 넘게 뭐 최소한 1000명, 뭐 1500명 이상의 학생들과 상담하고 취업을 시키고 그렇게 이제 실제로 경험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미국 취업을 위해서는 먼저 준비를 할 것들이 많이 필요해요. 예, 뭐 많은 해외 취업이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미국 취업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리겠지만 비자 이슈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능력을 갖추고 뭐 기업에서 나를 뽑겠다라고 했다 그래가지고 바로 취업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은 특별하게 다른 나라보다는 그런 준비할 것들, 사전에 준비할 것들이 좀 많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이제 미국 취업이라고 딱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많은 분들께 여쭤봐요. 왜 미국입니까? 여쭤보면은 많은 분들이 그냥 뭐 제대로 답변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세요. 그냥 뭐 미국이 좋아 보입니다. 근데 그냥 미국이 좋아 보여서 미국 가시는 거는 저는 절대 반대입니다. 한국에서 실패해서 미국에 가는 건 더더욱 반대죠. 미국은 한국에서 취업하는 것보다 최소한 5배에서 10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뭐가 안 되니까는 내가 도피처럼 미국에 가겠다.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시고요. 그러나 내가 뭔가 한국보다는 조금 더 정정당당하고 경쟁력 있고 또 어떤 다른 외부적인 요인들보다는 나의 어떤 능력과 경력을 중심으로 해서 취업이 되고 뭐 우리가 work and life balance가 훨씬 더 미국이 조금 더 좋고 뭐 등등의 어떤 나만의 포인트를 가지고 미국 취업을 하신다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조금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먼저 미국 취업을 하시기 전에 먼저 반드시 나의 motivation이 무엇인가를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미국 가서 뭐가 흔들리냐면 방향이 흔들려요. 왜 내가 미국에 왔는지를 많은 유학생들, 특히나 이제 제가 한국에서 미국으로 보내드렸던 많은 분들이 중간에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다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이 허송세월이 되기 때문에 내가 처음에 한국에서 생각한 나의 어떤 그림들이 어느 정도 맞춰가지고 가야지만 미국 취업이 원활하게 진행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왜 미국인가에 대해서 내가 답변할 수 있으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체크 포인트라고 제가 써놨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땅덩어리가 넓잖아요. 그래서 먼저 미국이라는 나라도 중요하지만 내가 미국의 어떤 인더스트리, 어떤 회사에 어떤 직무로 갈지를 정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지역은 어디를 택할 것이냐? 그러면 이 지역에 따른 예산은 어떻게 될 거냐? 그러면은 그리고 나의 취업 루트는 어느 방향으로 갈 거냐? 왜냐하면 취업의 루트가 몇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입국을 할 때 어떤 방법으로 입국을 할 거냐? 그리고 그렇다면 이제 최종적으로 나의 입국 시기가 언제가 될 거냐 등을 모두 다 결정을 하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이거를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 맨 땅에 헤딩을 한다? 아, 그거는 완전히 정말 너무나 돈과 시간을 노력을 낭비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웬만한 것들은 다 한국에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다 한국에서 준비를 하고 미국에서 취업까지 걸리는 시간을 최소화시켜야지만 실제로 성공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지역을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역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뭐 내가 IT 분야로 취업을 하고 싶다, 어디로 가셔야 돼요? 시애틀이나 샌프란시스코로 가서 산호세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실리콘밸리 쪽으로. 그렇죠? 내가 IT를 하려고 하는 데는 뉴욕보다는 그쪽이 좋아요. 내가 그런데 만약에 뭐 금융 쪽이나 뭐 또는 뭐 회계 쪽으로 가고 싶다. 자, 금융이나 회계 쪽으로 가고 싶다고 할지라도 내가 한국계 기업 쪽으로 좀 가고 싶다. 예를 들면 내 목표가 나의 뭐 미국의 어떤 motivation이 아이들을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국 기업들이 많은 로스앤젤레스로 가셔가지고 한국 회사에 먼저 취업을 하시고 그쪽에서 뭐 자녀 교육을 시키는 것이 더 안정적일 수가 있겠죠. 근데 나는 미국 기업에 오는 게 뭐 미국에서 나의 커리어를 쌓는 것이 목적이다. 그런 분들은 캘리포니아의 LA 쪽보다는 뉴욕 쪽으로 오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LA에도 미국 회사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미국에 있는 LA에 있는 미국 회사들은 이미 교포들, 그러니까 네이티브를 영어로 쓰고 있는 많은 미국 교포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적으로 우리가 조금 떨어져요. 상대적으로 뉴욕에는 외국인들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2세들이 LA보다는 좀 적어요. 뭐 아주 뭐 디테일한 내용들이지만, 그래서 내가 만약에 회계 쪽으로 가고 싶은데 미국계 회사를 가고 싶다. 그런 분들은 뉴욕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작은 것들서부터 정하셔야 돼요. 그죠? 그리고 내가 직무를 정할 텐데 내가 뭐 직무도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뭐도 중요할까요? 그렇죠? 내가 과연 이 직무를 했을 때 취업이 될 만한 직무냐 아니냐를 정하셔야 되는 거죠. 내가 한국에서 인사조직을 한 10년 했어요. 인사팀에서. 내가 미국 회사 인사팀으로 들어가고 싶다. 될까요? 외국인들을 인사팀으로 뽑는 미국 기업은 거의 없습니다. 미국의 인사는요, 다 대부분이 백인들이에요. 예.
뭐 내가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마케팅을 한 20년 했는데 미국 기업으로 가서 내가 마케팅 전문가로서 일 활동을 해보고 싶다. 미국에서 마케팅을 한국과는 다르잖아요. 예, 굳이 외국인들을 뽑아가지고 미국에서 마케팅을 시킬 만큼 뭐 그런 회사들은 한국 회사들 몇 개 빼고는 없을 겁니다. 따라서 직무를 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 직무를 정하고 지역을 정하고 그거에 맞게 이제 회사를 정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에 맞는 이제 취업 루트를 정하셔야 될 텐데, 취업 루트는 뭐에 따라서 결정이 되어지냐면, 자, 표시해 놓으시죠? 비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내가 학생으로 가서 내가 거기서 유학 생활을 한 다음에 미국에 취업을 할 것이냐, 아니면 미국으로 인턴십을 가서 인턴십을 통한 다음에 내가 정규 취업을 할 것이냐, 아니면 뭐 처음부터 내가 여기서 정규 취업 루트를 밟아갖고 갈 것이냐, 뭐 아니면 영주권을 아예 받아갖고 갈 것이냐, 뭐 투자 이민을 할 것이냐, 뭐 등등의 어떤 루트들이 있단 말이에요. 뭐에 따라서 결정이 되어지냐면 나의 어떤 비자에 따라서 결정이 되어져요. 미국에 처음 입국하는 비자. 그래서 입국 방법이 결국 취업 루트입니다. 내가 그냥 관광으로 갔어요. 또는 내가 90일 뭐 무비자 받아 갔어요. 취업을 할 수가 없죠. 그런 경우에는요. 90일 안에 돌아와야 되고 돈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돈을 받는 순간 불법이 돼버립니다. 따라서 내가 취업을 하려고 하는 어떤 루트, 그리고 그거에 따른 입국 방법을 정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뭐가 결정이 될까요? 예산이 결정이 되어지겠죠. 내가 학교를 가야 되면 학비가 들 거고, 내가 학교를 다니는 동안은 돈을 못 벌 거니까 생활비랑 렌트비가 들어갈 거고, 그쵸? 내가 만약에 인턴을 간다고 하면 인턴을 들어가는데 비용이 얼마 들어갈 거고, 내가 가서 한 달은 내가 돈을 못 받을 거니까 한 달 동안 뭐를 해야 되는 그런 것들도 있을 거고, 그쵸? 아니면 내가 가족들을 전부 다 데리고 가야 되기 때문에 내가 영주권을 받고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영주권 취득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과 시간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가서 또 내가 영주권자이기 때문에 취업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이 들어갈 거고요. 자, 여러분들에게는 그냥 미국 취업이 단순한 이야기 같지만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이 디테일한 것들을 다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산도 정하고, 그리고 입국할 때 나만 들어갈 거냐, 아니면 내가 뭐 배우자가 있으면 배우자도 같이 들어갈 거냐, 아니면 6개월 있다가 배우자가 올 거냐, 그 입국의 방법과 시기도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미국이라는 나라는 뭐 이렇게 1시간, 2시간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충분한 상담과 고민을 통해서 결정을 하고, 그 전에 뭐가 필요할까요? 정확한 정보들이 필요합니다. 정확한 정보를 기초로 하셔서 이거를 다 정한 다음에 전문가의 어떤 또 상담이나 어떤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나의 루트가 정말 가능성 있는 루트인지 이것들에 대해서 오늘서부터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어떤 현실을 반영하는 내용들을 드릴 테니까는요. 자, 그래서 미국 취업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몇 가지 정도의 핵심적인 요소가 필요하냐면 세 가지 정도라고 우리가 보는 거죠. 상식적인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취업하려면 개인적으로 능력이 있어야 될 거고, 그리고 내가 기업과 매칭이 돼야 되겠죠. 자, 한국도 마찬가지죠. 내가 한국 취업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서 기업하고 인터뷰를 해서 매칭이 되면 그게 취업이란 말이죠. 자, 이거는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예요. 내가 능력을 갖추고 기업과 매칭이 되면 그게 취업입니다. 그런데 미국을 포함해서 다른 나라에서는요, 내가 그 나라에 입국을 해서 그 나라에서 돈을 받으면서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 더 체크해야 될 내용이 뭐가 있냐면 비자라고 하는 부분이 체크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나라에서 입국을 한 다음에 돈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취업 비자 또는 뭐 취업 비자와 유사한 비자를 바꿔서 들어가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루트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그런 루트들을 내가 달성하는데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지를 먼저 알고 들어가셔야 돼요. 제가 미국에서 지난 10여 년 동안 수없이 많은 유학생들을 보는데 제가 최근에는 또 이 유학원들에 대한 비판적인 기사도 쓰고 뭐 글도 쓰고 뭐 동영상도 했는데 왜 그러냐면 그냥 학교를 입학하는 데만 급급한 거죠. 명문대를 입학하는 데만 급급하기 때문에 그들이 실제로 졸업할 때쯤 돼가지고 비자 이슈가 딱 걸려버리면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기업에서 나를 뽑고 싶었다고 할지라도 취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비자가 걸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 친구들이 처음에 미국을 들어갈 때 이런 내용들을 모르고 갔던 거죠. 그런데 실제로 진행해 보니까 내가 전공이 잘못됐고 미국 취업 시스템에 따라서 뭐를 잘못 이해를 했고 이런 것들이 잘못돼서 결국은 그 똑똑한 학생들이 취업을 못합니다. 개인적인 능력이 안 돼서도 안 되고요. 뽑고 싶다는 기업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이 두 가지는 만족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비자 때문에 취업이 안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개인 능력. 미국 취업에 적합한 능력입니다. 그죠? 예, 한국 취업보다는 미국 취업에 적합한 능력은 어떤 것들이 필요하냐? 뭐 우리가 생각할 때 영어를 잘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미국에서 진행을 해보면 영어보다 중요한 것들이 훨씬 많습니다. 아, 훨씬 많아요. 영어를 잘한다고 미국 취업이 되면 미국에 있는 모든 미국인들은 다 취업을 할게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물론 영어가 중요하긴 하지만 실제로 영어보다 더 중요한 능력들이 많이 있다. 어떤 것들을 미국에서는 중요한 팩터로 보는지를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업 매칭인데 미국에서 기업이 매칭이 되기 위해서는 한국과는 다른 게 뭐냐면 한국은 내가 인터뷰를 해서 그 기업에서 날 뽑겠다고 하면은 그냥 내일서부터 출근을 하면 돼요. 그런데 미국은 어떻습니까? 미국에 입국을 해야 되죠. 그리고 미국에서 돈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뭐가 필요하냐면 나를 입국을 시켜서 돈을 줄 수 있는 그런 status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게 비자란 말이죠. 즉 이거를 누가 해줘야 되면 기업이 해줘야 돼요. 기업이 다 서류를 내가지고 이민국에다가 제출하고 심사를 거쳐서 뭐 이게 이제 승인이 나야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절차를 거쳐가면서라도 나를 뽑을 만한 기업과 매칭을 해야 된다는 거죠. 즉 비자 스폰서를 해주면서라도 나를 뽑고 싶어하는 그런 기업과만 매칭이 돼야지 취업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비자인데 미국에서 적법하게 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비자가 필요하더라. 그러면 어떤 비자가 필요한지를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비자의 종류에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어떤 비자가 우리에게 중요한 비자이고 어떤 비자는 좀 뭐 상관이 없는 비자이고 거기서 이제 장단점이 뭔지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제 강의의 중요한 내용들이 이 세 가지를 각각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개인적인 능력, 그죠? 그다음에 기업과의 매칭. 그 미국은 이제 공채라는 제도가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러면 어디다가 원서를 어떻게 내야 됩니까? 그것서부터 이제 황당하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가장 중요한 비자 이슈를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일단 먼저 왜 미국인지에 대한 답변을 먼저 한번 마음속으로 가져보세요. 그냥 월스트리트에서 스타벅스 커피를 들고 뛰어다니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물론 그게 현실은 아니지만, 그게 현실은 아니에요. 그러나 어쨌든 그런 꿈을 꿀 수 있다는 것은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목표의식이 최소한 세 가지는 있으셔야 돼요. 내가 저녁에 있는 삶을 살고 싶다. 주말에 가족들과 캠핑을 맨날 다니고 싶다. 뭐 아니면은 나는 뭐 미국의 무슨 맨하탄에 뭐 100만 불짜리 집을 살고 싶다. 어떤 그런 목표라도 있으셔야 돼요. 예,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그게 없으면 중간에 흔들립니다. 예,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체크 포인트들 있죠? 그것들이 디테일하게 미리 다 준비가 되셔야 돼요. 그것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서부터는 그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 그 정확한 정보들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들을 개인 능력, 기업 매칭, 비자 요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비자 이슈이기 때문에 비자서부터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